총 후원 금액을
정확히 모르겠어요.
1년간 200만 원 정도를
하나, 둘, 셋. 아이디어스 찐팬 정혜리라고 합니다.
아이디어스를 자주 이용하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4년 정도 되었어요. 네.
거의 아이디어스와 함께 했어요. 2014년, 네.
2,200만 원 정도를
주변 사람들한테 선물하기 위해서 작품들을 구매하곤 했는데 많은 분들한테 기쁨을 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저도 뿌듯하고 기쁩니다.
정확히 모르겠어요.
4만 4천.
<laughs> 코로나가 연초부터 계속 있었고 타격이 아이디어스 작가님들에게도 있지 않았을까, 후원을 조금 더 신경 쓰게 된 것 같아요.
기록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칡등이 노출이 된 버튼홀 형식의 아티샤인 작가님의 이 수제 노트가 가장 만족스러운 작품이었었거든요. 저의 일기도 담고 독서 기록도 하고 하는 용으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모자도 정말 마음에 들고요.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포장도 정말 잘해주셨어요. 이 목도리도 오늘 하고 왔습니다. 정말 따뜻하고 좋습니다.
원석을 사용한 이런 작품들이 저마다 다 다른 특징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만의 작품을 만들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었고요. 네, 맞아요.
진짜?
네, 맞아요. 네.
봉지만 갖고 왔는데 호다닥 먹어가지고 신선 숯불 김, 모든 사람이 하정우가 될 수 있을 만큼 정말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돈을 조금 더 주더라도 아이디어스 제품을 좀 더 신임을 하게 되더라고요. 후원도 작가님을 믿으니까 더 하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입점하신 작가님들은 아이디어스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등용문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신의 작품과 정체성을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수상하신 작가님들은 수고 많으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One and only 아닐까 싶어요. 네, 무조건 뭘 사야 된다 싶으면은 아이디어스에서 먼저 검색을 해보는 편이라 아이디어스가 추구하는 정신? 저랑 맞다고 생각해서 더 응원하고 싶고요.
아이디어스란 저한테 구급상자라고 생각을 해요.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때 아이디어스에서 바로 구매해서 드리기도 하고 저에게 스스로 상을 주기 위해서 구매를 하기도 하는데 작품들을 보면서 힐링하기도 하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끝났습니다. 네, 감사합니다.